와, 엄청 이쁘다.
와.
여기가 서해 일출 명소래, 명소.
근데 쭈꾸미 먹으러 온 거 아니었어? 근데 식당이 아니고 왜 갑자기 배가?
왜냐면은 내가 그때 아빠랑 당진에서 그 배낚시 했던 기억이 너무너무 좋았거든. 그래서 너랑 같이 꼭 같이 또 와서 해보고 싶었어.
아,
쭈꾸미는 내가 잡아줄게.
어?
똑같은 거야. 건드려 쫙 세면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건드려 쫙.
아, 나 처음 해보는데 낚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온 거 같아?
약간 조금, 어? 오!
오, 민호 나왔어 혹시?
오!
우와, 대박! 쭈꾸미야, 쭈꾸미! 우와, 대박! 쭈꾸미야, 쭈꾸미!
잡았다, 잡았다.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잡았어.
우와!
잡았다!
대박!
왔다! 왔다!
왔다는데? 민호 왔다는데?
뭐야 또?
와, 잡았다! 잡았다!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진짜 잡았어!
와, 잡았다!
아빠 체면을 좀 살려야 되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맞지, 맞지, 맞지?
있어 있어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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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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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잡았어, 잡았어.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이거 손맛 느낀 사람만 알지. 이거 손맛 못 느낀 사람은 못 잡아.
그치.